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에 입학하는 서강대 모의 이 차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서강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논술 시험 보시기 전에 출제 경향이라든가 어, 기본 공식들, 논술에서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이 다 수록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해서 꼭 들으시고 서강대 대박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시문 들어갈까요? 어, 미분 가능할 때 미분값이 양수면 증가하고 미분값이 음수면 감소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도함수인데 싸 미분하면 코, 코 미분하면 마사, 탄은 시컨트 제곱, 코탄젠트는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교집합 확률은 어떻게 되죠? 피에이 곱하기 P, A가 일어난다고 했을 때 B가 일어날 확률 곱이랑 같겠죠. 요거는 이제 조건부 확률인데 피에이분의 피에이교 B가 되니까 요거랑 피에이랑 곱하면은 교집합이 나오겠죠. 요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교집합이 나오겠고, 자, 그 다음에 요놈의 최대값이 x가 삼일 때 일을 갖는데요. A와 B를 가지라겠죠. 이 로그 함수의 어, x가 삼일 때 일이 최대값이 되니까 A와 B 값을 구하라겠는데, 진수 조건 쓰면 A도 양수고 A도 양수니까 일보다 커야 되겠고 오보다 작아야 되니까 일과 오 사이란 거 알 수 있겠고, 이건 열린 구간이니까 어, 최대값은 극대값이 되겠죠. 최대값은 극대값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함수값은 일이 되는데 미분값은 영이 되겠죠. 미분값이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요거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어, 미분하면은 a는 이제 그대로 a라고 쓰겠고, ln 삼분의 일이 붙겠고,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겠고, b를 그대로 쓰고 ln 오분의 일이 붙겠고, x 마이너스 오 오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붙겠고, 여기다 이제 삼 집어넣은 게 영이니까 삼을 콕 집어넣으면 이 어, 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 이 ln 삼 분의 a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이 ln 오분의 b가 이게 영이 되는데, 이게 영이 되니까 얘랑 얘랑 같겠죠. 같은데 그러면은 a가 어떻게 되죠? 이는 이제 캔슬 시켜버리고 ln 오분의 ln 삼 b가 되겠고, 이거는 밑변환 공식 쓰면 어떻게 되죠? 밑이 이인 로그가 되는데 밑변환 공식 쓰면 로그 오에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일이다 해서 여기다 삼 집어넣은 게 일이 되니까 삼 집어넣으면 어, a 로그 삼의 이가 되겠고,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b 로그 오의 이가 되는데, a에다가 로그 오의 삼비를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거 어떻게 되죠? 어, 좀 가로를 칠게요. 이렇게 치면은 a에다 로그 오의 삼 b가 되겠고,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이가 되겠죠. 로그 삼의 이가 되니까 어, 요것만 쓸게요. 요것만 쓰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거 밑변환 공식 쓰면 어떻게 되죠? 로그 오의 이가 되겠죠. b 로그 오의 이가 되니까 어, 요거랑 요거랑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것도 b 로그 오의 이가 되겠고 얘도 b 로그 오의, 오의 이가 되니까 이비 로그 오의 이가 어, 일이 되니까 b는 로그 오의 사분의 일이란 걸 알 수 있겠고, 다시 밑변환 공식 쓰면 되겠죠. 밑과 진수가 바뀌면 역수가 되니까 어, b란 녀석이 로그 사의 오가 되겠고, 그 다음에 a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a는 여기다 로그 오의 삼을 곱하면 되죠. 로그 오의 삼을 곱하면 다시 밑변환 공식 쓰면 로그 사의 삼이 되겠죠. 로그 사의 삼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y는 a sin x랑 y는 cosine x랑 두 직선 x는 영, x는 이분의 파이로 둘러싸인 도형에서 어, 사인 값이 코사인보다 큰 쪽 부분의 넓이가 영 이상 십 이하일 때 자연수 a 값을 모두 구하라겠죠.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죠? 어, a 코사인 x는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 a sin x는 어떻게 되죠? a sin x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y는 a sin x가 이렇게 되겠고, 어, 코사인 x는 이렇게 되겠죠. y 코사인 x는 이렇게 되겠고, 여기가 영이 되겠고 이분의 파이 되는데, 둘러싸인 부분 중에서 어, 사인 값이 더 큰데 여기를 말하죠. 여기 여기 이 넓이가 영 이상 십 이하일 때 자연수 a 값을 구하라겠죠. 그러면 요 교점을 b라고 놓을게요. b라고 놓겠고, 그러면 a sin b가 여기다 b 넣은 거랑 여기다 b 넣은 거랑 같으니까 코사인 b랑 같겠고, 코분의 사가 탄이 되니까 탄젠 양변 코로 나누면 얘가 탄젠트 b가 되겠고, 요 a로 나누면 a분의 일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삼각형을 그리면은 얘가 b라고 했을 때 얘가 a분의 일이 되겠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a제곱 더하기 일이 되니까 사인 값은 사인 b는 루트 a제곱 더하기 일분의 일이 되겠고, 코사인 값은 루트 a제곱 더하기 일분의 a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 넓이를 구하려고 하죠. 이 넓이는 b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요거 적분하면 되겠고, 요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a 코사인 x, 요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겠고, 이분의 파이 콕 집어넣으면 얘는 영이 되겠고 얘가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b 값을 빼야 되는데 b를 집어넣은 거 빼니까 여기 빼기 빼기 있으니까 다 더해지겠죠. a 코사인 b 사인 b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일이고 코사인 b가 지금 요거잖아요. 거기다 a 곱했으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일분의 a제곱이 되겠고, 요 녀석은 루트 a제곱 더하기 일분의 일이죠. 그래서 여기다 더하기 일 하면 되는데, 요거는 루트의 제곱이 이거죠. 루트의 제곱이 이거니까 요걸로 양변 나누면 이거 루트 a제곱 더하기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요것이 되겠고, 요 녀석이 영 이상 십 이하라겠죠. 그래서 영 이상 십 이하니까 양변에 요 녀석이 영 이상 십 이하가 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거나 같겠죠. 양변에 일을 더하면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겠고, 자연수 a를 구하라겠는데 a가 일부터 가는 거죠. 일부터 쭉 가는 건데 십일 때는 어떻게 되죠? 이게 백, 루트 백일이고 이게 루트 백이십일이니까 십은 가능하고, 십일일 때는 백이십, 루트 백이십일 이가 되는데 얘는 루트 백이십일이 되니까 만족 안 하겠죠. 십일부터는 이제 만족 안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일부터 십까지가 답이 되겠고, 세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A, 영을 지나고 곡선 여기에 접하는 서로 다른 두 직선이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정수 A 값을 모두 구하라겠죠. 이 그래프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생겼다고 하죠. 뭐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A, 영이 여기가 있다 했을 때 이 접점을 이제 어떻게 놓죠? 이 접점을 t, 십의 t 마이너스 일, 이의 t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죠. 접점을 이렇게 놓고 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요 값을 집어넣었을 때 t값이 두 개가 존재하면 안 되겠죠. 서로 다른 두 직선이 존재하지 않는단 말은 t값이 두 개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가 되는데, 그러면 이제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요거 미분하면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더하기 그대로 쓰고 미분하니까 어, 어, 이의 x로 묶으면 십 엑스 더하기 일에다 십 더하니까 십 엑스 더하기 구가 되나요? 구가 되니까 요게 미분값이 되니까 여기다 t 집어넣은 게 접선의 기울기, 요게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요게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고, 얘가 이제 t, 이 점을 지나니까 x 마이너스 t가 되겠고, 요 십 t 마이너스 일 이티가 여기 붙겠죠. 여기다 이제 몇 콤마 몇을 집어넣죠. a, 영을 집어넣죠. 여기다 a 집어넣고 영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양변을 이의 t로 나눠요. 이의 t로 나누고 이거 이제 t에 관한 이 차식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걸 정리한 게 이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겠고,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고, 요놈이 t값이 두 개면 안 된다. t값 두 개 아니다. 두 개 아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이 차 방정식이니까 실근은 두 개 아니면 한 개 아니면 빵 개가 되니까 어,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어, 실근이 한 개거나 빵 개면 되겠죠. 두 개만 아니면 되니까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고, b제곱, 요 b제곱이 되겠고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되는데 마이너스 사십인데 요 녀석 부호를 바꿔버렸죠. 그래서 플러스 사십으로 바꾸고 요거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고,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요게 이제 좀 숫자가 큰데 근의 공식으로 구하려니까 너무 억울하죠. 근의 공식으로 쓰면 숫자가 너무 억울하니까 잔머리 좀 굴려야겠죠. 이제 머리 좀 굴려야 하는데 이거를 근의 공식으로 두 근 구해서 두 근 사이다 하면은 너무 복잡하니까 일단 삼십구만 남기고 이렇게 하겠고, 이것도 숫자가 마음에 안 드니까 백으로 나눠요. 백으로 나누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여기다 숫자를 넣어봐요. 마삼, 마이, 마일, 영 집어넣으면 이게 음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거 만족하겠고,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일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사 점 사가 되니까 어, 사 점 사가 되니까 얘보다 크니까 만족 안 하죠. 일부터 만족 안 하는데 일, 일부터 양수인데 뭐 이, 삼, 사 더 키우면 더 큰 양수가 되니까 이건 다 만족할 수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마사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마사 곱하기 마이너스 영 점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점 사가 되죠. 플러스 이 점 사가 되는데 요거보다 크니까 요 마사도 만족 안 하겠죠. 근데 마사부터 마오로 가면은 이 양수값이 더 커지겠죠. 음수 음수 절대치가 더 커지니까 양수가 되는데 점점 더 커지니까 이걸 만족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마사부터도 만족 안 하고, 그래서 만족하는 정수 A는 마삼 마이 마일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O가 영 콤마 영이고 A가 삼 콤마 삼인데 이런 도로망이 있대요. 도로망이 있는데 동전을 던져가지고 다음과 같은 말놀이를 한대요. 처음에 검정말이 영 콤마 영에 있었고 깜댕이가 여가 있었고 흰말은 삼 콤마 삼에 있었대. 흰둥이가 여가 있었고 껌댕이가 여가 있었는데 동전 한 개 번갈아 던진대요. 앞면이 나오면 검정말은 앞 나오면 위로 가고 있고 뒤 나오면은 오른쪽으로 간대요. 어, 뒤 나오면 검정말은 오른쪽으로 가겠고 흰말은 어떻게 되냐면 앞 나오면은 아래로 가겠고 앞 나오면은, 어, 앞 나오면은 뒤 나오면은 얘는 오른쪽으로 가겠고 흰, 흰둥이는 어, 앞 나오면은 아래로 가겠고 앞 나오면 아래로 가겠고 뒤 나오면 왼쪽으로 간대요. 뒤 나오면 왼쪽으로 간다 했는데 이렇게 움직이겠고, 어, 검정말이 먼저 하는 것으로 시작한대요. 그러니까 동전 던지기를 검정부터 하고 그 다음에 흰둥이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한대요. 그 다음에 어, 도로망 위 또는 아래에 도착한 말은 동전의 앞면이 나와도 움직이지 않는다. 이제 더 이상 갈 데 없으면 그만 가란 얘기가 되겠죠. 갈 데 없으면 그만 가란 얘기가 되겠고, 어, 검정말과 흰말이 만날 확률을 구하라겠죠. 그럼 만나는 방법은 어디가 있죠? 여기서 만나거나, 그러면 얘는 어, 앞면만 세 번 나와야겠죠. 얘는 어, 뒷면만 세 번 나와야겠죠. 그래서 얘도 팔분의 일, 팔분의 일이 되겠고, 어, 팔분의 일 곱하기 팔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날 수가 있겠죠. 얘는 앞면 두 번, 뒷면 앞면 나오는데 이게 세 가지가 있죠. 앞면 앞면, 뒷, 뒷면 앞면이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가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여기서 만날 때 이 녀석은 앞면 한 번에다 뒷면 두 번 나와야겠죠. 이것도 세 가지가 있죠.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고, 팔분의 일이 세 가지 있고 팔분의 일이 세 가지가 있으니까 팔분의 삼 곱하기 팔분의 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또 만나려면 여기서 만나죠. 얘도 팔분의 삼이 되겠죠. 얘도 팔분의 삼이 되니까 그래서 팔분의 삼 곱하기 팔분의 삼이 되겠고, 여기서 만나려면 어떻게 되죠? 어, 검정말은 어, 뒤만 세 번 나오겠고, 어, 흰말은 앞만 세 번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팔분의 일 곱하기 팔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육십사분의 일 더하기 구 더하기 구 더하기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육십사분의 이십이 되니까 사로 나눠서 십육분의 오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면 서강대가 여러분 손앞에 바로 잡힐 수가 있고 눈앞에 바로 보일 것입니다. 반드시 수학물들이랑 어, 함께 하셔서 승리하시고 서강대를 쟁취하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